어, 오늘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네, 저의 인생에서는 어, 어른들을 대상으로 또 성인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오늘이 처음인데 많이 떨리기도 하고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는 이제 목사님과 이제 선배 전도사님들께 제가 말씀의 제목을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고 전하려고 한다고 하니까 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같이 형 동생이다 보니까 너무 친하게 이야기를 하-, 했습니다. 대창아, 여름 성경학교 준비하느라 너 시험 많이 받았구나 이렇게 이야기하셨지만 어, 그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마음 가운데 진짜 하나님께서 이 본문 말씀을 강력하게 주셔서 어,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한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광야로 가서 시험을 받으신 내용입니다. 여러분, 금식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제가 어린 시절을 기억해 보면 일곱 살까지 어렴풋이 기억나는 것 같아요. 제가 일곱 살 때 이제 기도원을 다니고 있었고요. 그리고 열세 살이 되었을 때 이제 장로교회 통합교단의 교회로 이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살부터 열세 살까지는 기도원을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세 살이 되어 어, 장로교 통합교단의 교회로 옮겼을 때도 기도원의 성격이 강한 교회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초등학교 시절 저희 부모님은 방학마다 금식 기도를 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하셨습니다. 그 부모의 아들이었던 저는 이제 금식의 자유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방학이 되면 어, 부-, 어머님께서 달력에 이제 금식하는 날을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를 쳐두십니다. 저는 그날 아침에 양치질을 이제 하게 되는데, 근데 이미 이 그 어린 아이를 알고 있습니다. 오늘 배고프겠다. 이미 제 마음속에 가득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가-, 양치질을 하다가 무슨 생각이 드시는지 아십니까? 그 아이는 신앙심 따위는 없습니다. 금식 기도를 왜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배고픔을 참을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아, 이제 수돗물을 마시자. 오늘 하루가 배고플 것 같으니까 수돗물을 마셔야겠다. 여-, 여기 계신 분들에게는 이제 수돗물이라는 게 어떤 큰 의미가 없으시겠지만, 이제 제가 태어날 때는 이미 티비가 있었고, 그리고 자라오면서 이미 학교에 정수기가 있었습니다. 수돗물을 먹는다는 거는 저에게 있어서 저의 청결함을 싹 다 내려놓고, 아, 내가 이 물을 마셔? 라는 그런 깊은 의미의 수돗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생인 저는 저의 청결함을 모두 포기하고, 어, 수돗물을 마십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웁니다. 어, 너무 배가 고프니까 부모님께 울면서 이야기합니다. 뭐 먹을 것 좀 달라. 하지만 부모님은 절대 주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부모님이 진짜 미웠습니다. 분명 저한테 하루 금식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하루는 어떻습니까? 어, 십이에서 어, 그 시침이 두 바퀴를 돌면 하루가 끝나지 않습니까? 총 이십사 시간이어야 되는데 저희 부모님은 그 전날, 금식 당일 전날 아홉 시부터 물을 주지 않기 시작하시고, 그리고 그 시-, 금식 당일이 다 지나고 나서 그 다음날 새벽 네 시까지, 그러니까 새벽 기도 시간까지 이제 금식을 시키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십 시간이 넘는 시간을 금식을 하다 보니까 너무 배가 고파서, 어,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새벽 한 네 시쯤, 다섯 시쯤이 되면 이제 그때서야 이제 어머니께서 이제 흰죽을 끓이시고 된장국을 끓여서 이제 힘이 없는 저는 쥐죽은 듯이 누워 있다가 그 죽을 먹곤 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땠을까요? 마태복음 사 장 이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예수님께서 배고픔을 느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성령의, 아, 예수님은 성령님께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게 됩니다. 그 배고픔 속에서 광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배고프면 무엇이라도 붙잡고 싶지 않으, 않으십니까? 힘들면 나의 힘듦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어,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성령님께 이끌려 그저 광야로 향하게 됩니다. 어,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아무것도 붙잡을 수 없는 곳입니다. 농경사회에서 경작을 할 수 없다는 것은 생명이 없는 땅, 죽음이 가득한 땅입니다. 신의 축복이 경작과 풍요로 이루어, 이어지는 시대에서 광야는 저주받은 땅이 됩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굶주리셨습니다. 몸에 기력도 힘도 없는 상태에서 성령님께 이끌려 소외받은 땅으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은 사탄에게 마주, 사탄을 마주하게 되고 세 가지의 시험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굶주린 상태셨습니다. 사탄은 굶주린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봐. 여러분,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일으키셨던 분이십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고 하물며 그 광주리가 남게 하셨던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이 과연 돌을 떡으로 만드시지 못하셨던 분이셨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충분히 돌을 떡으로 만드실 수 있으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탄에게 사람은 떡으로만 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떡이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떡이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 먹는 음식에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에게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말을 듣는 것, 사탄의 말을 따라 행하는 것, 우리의 생명에 있어서 중요하지 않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시험입니다. 이제 사탄은 예수님을 산꼭대기에 올려두, 올려두시고는 뛰어내리라고 명령합니다.
첫 번째 시험과 동일하게 두 번째 시험에도 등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러분, 이 사탄의 말을 보면 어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잠시 사탄이 기특해 보이지 않으십니까? 어, 다른 이도 아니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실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해 주신다는 것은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어, 아들, 아들이라고 칭하고 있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듯 어, 이 대목을 그냥 우리가 스치듯 지나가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너무나도 동의되는 내용이어서 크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뒤에 시험의 장면이 눈에 띄게 됩니다. 사탄의 시험은 이렇습니다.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 보세요. 하나님의 사자가 보내주, 사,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주셔서 당신을 보호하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계시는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 모세를 따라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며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여러분, 모세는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 여호와의 종 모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배고픔을 이기지 못해 여호와의 종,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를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이미 보았습니다. 그리고 장자가 다 피 흘려 죽는 것도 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세운 지도자를 원망합니다. 지금 자신들이 마주하는 고통 너머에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실 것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현재 처한 고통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운 지도자를 믿고 따를 수 없기에 그 의심이 원망이 되어 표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만 이렇게 원망하고 살아갈까요? 어, 자신의 삶이 힘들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의심할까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으시면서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의심해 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하나님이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음에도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이거 한 개만 더 해결해 주세요 라는 기도를 드릴 때, 드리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거 하나만 더 해결해 주시면 주님, 제가 주의 자녀라면 이것쯤은 주님이 더 해결해 주시, 주셔야죠 라는 기도를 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사탄의 질문과 나의 기도가 비슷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다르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봐, 하나님께서 너를 살려주실 거야 라고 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기도는 하나님, 내가 주님의 자녀라면 이거 하나만 더 해결해 주시면 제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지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엄청난 능력자가 나에게 오셔서 내 뜻을 이뤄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탄의 질문과 우리의 기도는 다르지 않을 때가 무척 많습니다. 사탄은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는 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정체성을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이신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치를 우리의 밑으로 추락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질문과 우리의 기도가 비슷하다면 우리의 기도, 우리는 우리의 기도로 하나님을 비꼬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그럴 의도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나보다 더 크신 뜻을 가지신 분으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나의 뜻을 도와주실 그런 재벌 이 세쯤, 재벌 친구쯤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무엇이라 선포하시냐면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의 의심은 하나님을 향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자신을 향해야 합니다. 내 자신의 기도를 의심하십시오. 내 자신의 생각을 의심하십시오. 나의 삶을 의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를 시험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끊임없이 자신을 점검하시면서 예수님이 선포하신 것처럼 주 너의 하나님을 의심하지, 시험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 시험입니다. 이제 사탄은 조금 더 노골적이게 예수님께 다가갑니다. 사탄이 예수님께 천하만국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엎드리면 이 모든 것, 천하만국과 영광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이미 우리의 왕으로 오셨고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 되십니다. 그분의 지위는 왕에서 절대 달라지지 않습니다. 여기서 사탄이 주겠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천하만국입니다. 사탄은 예수님께 나라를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험에서 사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사탄의 마음을 이해해 보려고 하신 적 있으십니까? 어, 저도 사탄의 마음을 이해해 보려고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어, 저의 못남을 고백할 때는 맞는데, 사탄은 우리를 어떻게 넘어뜨릴까? 사탄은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시험하게 할까? 이런 생각은 가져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탄은 나름 자신의 전부를 걸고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있어서 천하만국은 무엇입니까? 사탄의 입장에서 보면 나의 나라입니다. 자신의 나라 전부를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통치하고 있는 나라를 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천하만국을 주는 조건은 무엇입니까? 사탄 앞에서 엎드려 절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대화가 극에 달했을 때, 클라이막스를 달리고 있을 때 예수님은 선포하십니다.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리고 천사들이 나와 예수님의 수종을 듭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사탄의 모든 시험 가운데서 이기십니다. 첫 번째 시험은 삼 장 삼 절 말씀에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입니다. 두 번째 시험은 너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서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너의 생명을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시험입니다. 세 번째 시험은 사탄 자신에게 엎드려 엎드리면 천하만국을 주겠다라는 시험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인류의 대표이신, 대표였던 아담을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하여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했을 때 어떻게 말하냐면요, 창세기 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오늘 두 번째 인류의 대표이신 예수님은 사탄의 대화 속에서 인류의 구원 사건을 뒤집으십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되자 자신의 몸이 부끄러워 서로를 감추기 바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어, 담대히 선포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그리고 천사들이 나와 수종을 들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권세에 굴복하지 않으시고 모든 시험에서 이기시는 승리자 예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사탄의 시험을, 아, 사탄의 시험을 보면서 사탄의 시험이 무척 대단해 보였습니다. 지금 올림픽 시즌이지 않으십니까? 상대가, 상대가 엄청난 적수라고 느껴질 때 승패와는 상관없이 어, 상대가 대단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어, 오늘 사탄의 시험을 보면서 저는 그것을 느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사탄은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저희 입장에서 사탄은 어떻습니까? 어, 상대할 만한 적수 혹은 그 적수보다 대단한 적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시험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유익, 유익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사탄이 말하는 것 중에 유익이 되지 않았던 것이 없습니다. 사탄은 사십 일 동안 굶주린 예수님 앞에 나와서 첫 번째 명령을 합니다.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떡이 눈앞에 있으면 누구에게 유익이 되겠습니까? 배고팠던 예수님께 가장 유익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떡을, 아, 돌을 떡으로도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이 유익이 되는 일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높은 곳에 떨어졌을 때 하나님의 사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생명을 보호하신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만약 그런 순간이 우리에게 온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 저라면 아, 예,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셨지, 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제 의를 이야기하는데 바빴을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가서 자랑도 하고요, 하나님께서 나 보호하셨어, 이런 이야기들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른 이들보다 나를 특별하게 생각했어 라는 그런 자신감과 경험담, 무용담이 생겼을 것입니다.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에 충분한 경험담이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시험은 어떻습니까? 천하만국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더 큰 것은 맞지만 사탄이 가지고 있는 나라가 우리에게 있어서 작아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사탄의 나라도 결코 작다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천하만국을 주는 것이니까요. 제가 학교에 있으면서 이제 박재필 교수님의 시간 관리에 대한 특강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역자들은 항상 시간에 부족하기 때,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시간 관리를 잘하는 법을 어, 알려주겠다라는 취지에서 박재필 교수님께서 어, 특강을 진행하셨습니다. 근데 교수님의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이었냐면 시간의 주인이 누구인가라는 것을 물었습니다. 그리고선 보통의 사람들은 시간에 있어서 노예로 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왜 노예로 살겠습니까? 음, 어, 저도 이게 의문이었어요. 내가 주인으로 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노예로 산다라고 하니까 조금 이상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어, 누가 우리를 부릅니까? 내가 내 시간에 아, 나 오늘 이 시간에 뭐 해야겠다, 뭐 해야겠다, 누가 나를 찾으면서 대접해주는 것이 아니라 회사로 가게 되면 어, 회사에서 나를 부릅니다. 그리고 저는 일꾼처럼 일을 하죠. 학교를 가게 되면 학교에 정해진 시간 안에서 우리는 강의 신청을 하고, 그리고 학교에 있는 시간표대로 저희는 움직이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사회의 시스템대로 우리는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의 주인이 누구인가 라고 했을 때 어, 우리 시간의 주인은 우리가 아니다라는 말을 하면서 시간 관리를 잘하는 사람만이 시간의 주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렇게 미룰 때가 있습니다. 어, 미루다 보면 시간의 노예가 점점 확정되는 일이겠지요. 어, 저희 유년부 아이들은 주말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기 계시는 어른분들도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왜 주말이 좋냐라고 물어봤더니 주말에는 낮잠 잘 수 있어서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늦잠까지 잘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연약한 우리는 계속 일을 미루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나태한 우리에게, 이렇게 나태한 우리에게 천하만국, 천하의 왕으로서의 자격을 주겠다는 사탄의 말은 결코 작은 말이 아닙니다. 인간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유익이 되는 유익을 선사하겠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이렇게 큰 유익을 주면서까지 얻고 싶어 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으로부터 딱 한 번의 따름을 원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시험대로 행하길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말을 듣고 단 한 번이라도 예수님께서 그 말을 따라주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고 있던 자신의 통치권을 사탄에게 주는 것입니다. 어, 단 한 번이라도 예수님이 자신의 말을 따라 움직이길 원했던 것입니다. 사탄의 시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빼앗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예수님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빼앗아 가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말을 듣는 사람으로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말을 따랐다 라는 것을 확정하고 싶었던 것이 사탄이 예수님을 굴복시키려고 했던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진 것 없는 광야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광야, 가진 것 없는 곳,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실하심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만 있겠다는 그 신실하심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이 연약한 순간에서도 그분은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라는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가진 것이 많아서 사탄의 시험 앞에서 어, 어, 사탄이 주는, 자신이 가진 것이 많아서 사탄이 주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사탄이 주는 모든 것들이 유익이 되었지만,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사탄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원성을 믿었습니다. 사탄이 유익이라고 했던 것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이었습니다. 먹을 떡, 내 생명, 천하만국이 모두 썩어 없어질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영원성을 바라보셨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셨지만 죽음을 이기시는 권세를 우리에게 함께 자녀됨으로써 허락하셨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유한한 것들을 앞에서 좌절되고 유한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더 달라고 기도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생을 부여하셨고 영원성을 부여하셨습니다. 유한한 것을 바라볼 필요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제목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었습니다. 저희가 잘 아는 주기도문의 한 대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라는 이제 기도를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게 되면 유혹에서 이기기 쉬울까요? 사탄의 시험이 아무렇지 않게만 느껴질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인생을 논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인생을 살아보면서 몇 년 안 되는 인생이었지만 살아보면서 이제 친구들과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안 믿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가장 친한 고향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저의 큰, 저의 작은 꿈이자 어, 바람 중 하나입니다. 근데 그 친구들을 만나면 이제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이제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제 사회생활도 좀 했겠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상의 악함을 계속해서 느낍니다. 어, 힘들기도 하고 어, 자신의 어, 직장 상사가 왜 저런 말을 하는지도 이해할 수도 없고, 왜 저렇게 어, 잘 제대로 잘 해주지도 않으면서 요구하는 것은 많고, 그럴 때마다 세상이 악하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 친구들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그럼 세상이 악하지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 친구들이 아, 세상은 원래 그런가 보다 하면서 사는 거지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조금 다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상적인 것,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사랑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살면 좋겠지만 오히려 더 중요한 것, 좋은 것들을 알고 있어서 우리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살지 않습니다. 부족한 것을 더 극명하게 느끼, 느끼고요. 더 좋은 것을 요구하게 되고요. 자신의 의를 드러내면서 나는 이 정도는 대접받을 수 있는 사람이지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무엇이 좋은지를 알아서 그 안다고 하는 것이 죄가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는 기도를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누구신 것 같으십니까? 어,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누구신 것 같으십니까? 예수님이요? 어, 예수님과 사탄이 주인공처럼 느껴지십니까? 아니요. 오늘 시험의 주관자는 성령님이셨습니다. 성령님께 이끌려 예수님은 광야로 들어가시게 되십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끌고 가셨습니다. 이 시험의 주인공은 성령님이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시험은 영속일 것입니다. 계속 사탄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삶의 주관자는 성령님이심을 신뢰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신 것처럼 우리도 고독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사탄의 유혹과 시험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기십시오. 우리 삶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우리 삶에 하나님이 통치하시니, 우리 삶에 예수님이 시험 이기시는 장면을 보게 하셨으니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실함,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고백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항상 기도하시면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사탄을 이기시고 시험에 들지 않는 우리들 되길 소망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나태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사랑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주의 뜻을 헤아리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미약하여 주께서 우리를 이해해 주길 바라는 사, 이해해 주길만을 바라는, 사랑해 주기만을 바라는 그런 못난 자녀입니다. 주여, 우리를 용서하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못남을 새롭게 인식합니다. 감추었던 내 죄를 내가 다시 한번 들춰봅니다. 주님, 주께 회개하고 나아가오니 이제 주의 기도를 다시 한번 외쳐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주가 우리의 삶을 통치하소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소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셔서 우리가 광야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를 바라보며 사탄의 시험에서 이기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승리로 이끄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